이 혼자 개발할 때 자기 소스 코드를 지킨다는 의미로, 그리고 이 방법을 사용하면 서버에 있는 거랑 command 같은 건 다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아요. 뭐 git이 이렇게 돌아가고 원격 저장소에 commit하고 push하고 pull 땡기고 이런 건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서버 세팅하기 전에라도 공부할 겸해서도 이 방법이 참 좋거든요. 제가 우선 그러면은 터미널에서 한번 보시죠.
음,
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제가 RORLab이라고 폴더를 만들어. 네, 여기서 그러면은
음,
Rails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고 뭐라고 하죠? 블로그라고 하나 만들어요.
음.
네, 여기서는 블로그라고 만들어두고, 그리고 이제 블로그라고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기 안에다가 저장소를 만들게요. 원격의 저장소. 그러니까 Dropbox 폴더가 되겠지만 여기선 Dropbox가 아니라 같은 데 만들어. 그래서 git repository라고 해서 폴더를 만들고, 아, 이름이 잘못됐네요. 네. 어.
아니, 블로그 디렉토리 안에다 만들어요?
아니요, 블로그랑 따로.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만든 git repository라는 거는 Dropbox 밑에 폴더나 아니면 N 드라이브나 뭐 uCloud 뭐 이런 별, 외장 하드가 될 수도 있고 별도의 원격 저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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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그걸 열, 아, 아, 어, 어, 어.
이게 블로그는 자기 피씨라고 생각하시고 git repository는 서버라고 생각하시고 이해하시면, 그러면 git repository 가고 우선은 블로그 프로젝트가 여기 만들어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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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음,
그러면 여기 저희 이렇게 기본 프로젝트 세팅이 다 돼 있고, 이제 이때는 git status 하면 얘는 아직 로컬 저장소가 아닌 상태잖아요.
음,
처음에 생성하면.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얘를 git으로 소스 관리하겠다고 init 하면은 이렇게 점 git 폴더가 생기면서 이제 얘는 git 저장소가 되는 거죠. 자기 로컬에. 그리고 이 상태에서 git status를 치면 이제 untracked 파일, 이제 git에 관리되지 않고 있는 파일들인데 여기 보면은 git add를 해서 이거를 commit하게 써라.
음,
그러면 git add 점 하면 이 위에 모든 애들을 다 git 저장소에 추가하는 거고, 다시 git status를 치면 파일이 좀 많은데 이제 아까는 untrack이었는데 이제 commit 될 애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staging 영역에 올라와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지금 commit하면 여기 있는 애들이 다 commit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애들은 전부 staging 영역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거장에 주- 기다리고 있다.
네.
이 버스 타려고 준비하고 있다.
네, 그쵸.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이제 애들만 탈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음,
그러면 이 상태에서 commit은 안 했잖아요. 그러면 git commit 마이너스 m 이렇게 하면 이제 commit이 다 됐어요. 실제로 저장소에 이제 적용이 된 거고 git status 치면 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없는 거죠, 수정한 게.
이제 버스를 탄 거네, 그죠? 응, 응. 음, 음, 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파일을 수정해 보면 음, 저도 README 파일을 한번 수정해 볼게요. Rails에 여기서 뭐 저도 ROR lab이라고 수정하고 여기서 git status를 치면 네, ROR lab이 이렇게 readme 점 r도 바뀌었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change는 됐지만 staging 영역에는 안 가서 얘는 commit이 안 될 거다 그거예요.
맞아. non-stage라고 이렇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거를 저도 <laughs> 아직 자세 이거를 뭐 git을 정확히 command를 몰라서 타워로 설명드릴게요.
음,
<laughs> 타워를 너무 적응돼서 또 안 좋은 거기도 한데 여기서 git에서 repository 저장소를 사용자에서 아까 제가 RORlab이라고 그래서 이거잖아요.
<laughs> 음,
여기 추가해서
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지금 commit 될 애인데 staging 영역에 안 갔어요. 애를 staging에 넣으려면 이걸 하면 staging 영역에 지금 가 있는 애거든요, 지금 상태에서. 근데 지금 상태에서 제가 그럼 다시 바꿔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바꿨어요. Staging 영역에 이미 RORlab은 가 있고 그 상태에서 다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status가 엠엠으로 되어 있고 staging에 완전 체크가 안 돼 있어요.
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이고, 어, 이거 왜 이렇게 보이지? 저거 잘못 눌렀나 봐. 저거 잘못 눌렀나 봐.
음,
다시 나갔다 올게요. 그래서 보면은 두 개가 수정됐잖아요.
음,
그럼 여기서 되는 게 요거만 선택해서 staging에 올려요.
음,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commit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RORlab 바뀐 거는 적용이 되고 이 아래 하이맨은 commit이 안 돼요.
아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이 staging 영역이라는 게 있어서 그렇다는 거고요.
어, 음,
이게 git의 commit의 가장 기본 개념이니까 이거는 알아두시라고 한 거고요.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staging에서 다시 commit 하시면 되고요.
어, 좋은 거네.
이제 이게 기본 commit까지는 됐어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음, 음,
이제 그러면 이걸 원격의 저장소를 가지고 있어서 아까 그 git repository라는 게 N 드라이브가 될지 구글 드라이브가 될지 뭐 Dropbox가 될지 모르겠지만 혹은 외장하드가 될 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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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쪽에다 백업을 하는 거죠. 그냥 원격 저장소에 push하는 것처럼 git 명령을 이용해서. 그러면은 이제 git repository잖아요. 여기가 지금.
음,
그럼 여기다가 블로그 점 git이라고 폴더를 만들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git repository. 이제 여기에 그럼 뭐 다른 프로젝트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막 생기겠죠.
어,
근데 이때 blog 점 git에 가서 폴더에 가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지.
여기도 똑같이 저장소를 생성해 주는데 여기서는 서버니까 파일들이 다 필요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 bare라고 옵션을 주면 git 저장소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만 여기다가 하는 거예요.
아하,
실제 파일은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러면은 얘도 똑같이 얘는 이제 점 git이 생기는 게 아니죠. 보시면은 뭐 head나 뭐 이런 정보들이 막 생겼어요.
그렇지, 그렇지. 음, 필요가 없지.
그러면은 이제 이게 원격 저장소가 된 거예요. 얘는.
음,
그러니까 gitosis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뭐 생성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보면 원격 저장소에 여기 경로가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음, 그렇지. 음,
그럼 이 원격 저장소의 경로를 우리 local repository에다가 지정해 주는 거예요.
음, 음,
원격 저장소 주소가 이거다 하고 지정해 주는 건데, 음, 이거는 제가 command로 보여드릴게요.
음,
Git remote라고 하면 이렇게 하면 원래 remote 저장소가 있으면 목록이 쭉 나오는데 지금 하나도 없잖아요.
음,
다가 remote 저장소를 추가하는데 제가 뭐 remote 저장소 이름을 자기가 이건 아무거나 써도 돼요. 원래는 마스 서버라면은 origin이라고 쓰는 게 이게 관습 같은 건데 저는 여기에 Dropbox라고 알아보기 쉽게 쓰고 git remote add, 그러니까 저장소를 Dropbox라는 저장소를 추가해 주는데 이 유알엘은 이거다.
애들, 그렇지. 음, 아,
근데 이 뒤에다가 지금 이게 서버면은 http 뭐 쓰거나 git 콜론 땡땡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면 저장소가 추가됐고 보시면은 Dropbox라는 원격 저장소 이름을 가지고 있고 그 경로는 이렇게 된다 이렇게 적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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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push해서 Dropbox라는 이 원격 저장소에 master branch에다가 이렇게 push가 된 거예요.
아, 아, 저렇게
그러면은 이게 원격 저장소, 우리가 만든 그 새로운 원격 저장소로 이렇게 push가 된 건데 이거를 여기 설명드리면 좀 애매하니까 타워에서 보여드릴게요.
가라.
타워로 보시면 좀 이해가 쉬워요. 초보 그래서는 타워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remote에 Dropbox라는 저장, 이 저장소가 있고 거기에 master branch가 있는데 여기에 실제 됐는지 모르잖아요. 이게 commit 내역을 보시면 이 Dropbox 이게 지금 여기까지 commit이 돼 있다는 거죠.
음, 아,
Push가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제 이제 이게 어떻게 동기화가 되고 백업이 되느냐, 그거는 아까 그 git repository라는 것 자체를 Dropbox나 inDrive 폴더로 만들었으면 그 파일 시스템 자체를 걔들이 동기화를 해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실시간으로는 안 되지만 어쨌든 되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 개발자 혼자나 한 두 명 정도 쓰기는 큰 어려움도 없고 백업도 알아서 되고, 그리고 Dropbox 자체가 옛날 시스템으로 바로 돌아가는 것도 되고 혹시 잘못하거나 그러니까 테스트하기도 더 좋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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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실제 아까 그 Dropbox 디렉토리를 만들었는데, 나 자기 Dropbox 디렉토리를 대신해도 되겠네요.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보시면은 Dropbox 경로에 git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Dropbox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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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쓰면 되겠네.
그러면 여기 보시면 프로젝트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어. 음,
그럼 이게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되는 거죠.
아, 오케이.
네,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저는 local에다가 생성하고 전부 Dropbox로만 commit을 해요. 그러니까 push를 하는 거죠.
음,
내 거 저장소 commit하고 push를 하면 이 내 컴퓨터 날아가더라도 소스는 Dropbox에 git 형태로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소스를 Dropbox에 아예 저장하는 방식도 되는데 그렇게는 안 하잖아요, 개발자들은. 왜냐면 뭐 다양한 시도도 해보고 막 날려버릴 수도 있고 한데, 그러니까 만약에 또 이게 local repository에만 있으면 다양한 시도를 할 수가 없어요.
음,
시도를 하는데 자기가 차마 commit을 못하죠.
그렇지.
이 repository 바뀐 거 다시 뒤로 돌아가는 거 막 두렵고 그러니까. 근데 Dropbox에 push는 안 한 내역들은 나 혼자 막 commit하다가 안 됐다 싶으면 이거 날려버리고 Dropbox에 있는 그 저장소, 원격 저장소 거 다시 clone 받으면 그 시점으로 되니까.
그거를 상당히 잘 활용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하실 때 서버 설정도 복잡하고 이러니까 git 한 소규모 팀에서 사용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도 뭐 나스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거 진짜 타워에서 이제 commit하는 것 좀 더 보여드리면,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한글로 이런 식으로 치면 여기 있죠. 그러면 이걸 똑같, 이거 commit하는 건 똑같고요. 이제 commit은 됐는데 여기서 보시면 Dropbox에는 이게 push가 안 됐다는 게 여기 딱 보이시죠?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Dropbox 나의 원격 저장소에도 반영하고 싶다 그러면 뭐 이거 push 쓰셔도 되고요.
Drag and drop, drag and drop.
그러니까 이거 drag and drop에서 이렇게 하시면 예, 이게 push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push가 이렇게 되면 여기서
아씨, 저, 저, 저걸 몰라. 맨날. 아, 저걸.
이게 왜 안 보이지? 네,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새로 고침이 잘 안 되니까 자주 해주셔야 되고요. 보면 여기 local의 master branch와 이 Dropbox 원격 저장 master branch가 같은 commit을 보고 있으니까 push가 됐다는 거죠, 원격 저장소에도.
갔다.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우선 타워 쓰시는 거고요. 처음에 git command 익히기 어려우시면은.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원격 저장소는 꼭 세팅을 하시는데 서버 세팅하실 게 아니라 이렇게 Dropbox나 NDrive, 구글 드라이브 사용하셔서 네, 이렇게 쓰시는 거 추천드리려고 오늘 알려드렸어요.
근데 지금 이 방법이 더 좋네.
저 왜냐면 Gitosis 같은 건 협업하고 이렇게 한 다섯 명 이상 협업하면 그게 더 좋은데, 이제 이거는
어, 음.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하는 거고, 솔직히 Gitosis 같은 거 서버 관리 비용도 들고 관리하는 resource도 있잖아요, 개발자에. 그리고 음. 프로젝트 막 샘플로 막 공부하려고 막 삼십 개 만들었는데 그거 다 서버에 올리는 것도 말도 안 되고, Dropbox는 그냥 내 마음대로 만들었다가 그냥 지워버리면 끝이고.
그러니까, 음.
네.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하실 때 특히 Rails는 공부하실 때는 특히 했다가 날리고 이러니까.
음. 일단 Git에는 올리면 다른 사람들이 다 검색해서 볼 수 있는 건데, 그렇잖아요.
네. 어떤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는 공개하기 나름이에요.
공개 안 되는 거는.
음, 음,
어 이거 Dropbox에 public 폴더라는 게 있어서 그거 아무나 공유할 수도 있고, 이제 저 같은 건 Git repository 폴더를 아예 여러 개 만들어서 특정 프로젝트 팀원하고 Dropbox 폴더 공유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음, 음. 자기 거는 private을 할 수 있고.
그거 쓰시면 이제 이제 문제는 이제 Dropbox 여기다 자기가 commit하고 바로 말해서 받아 그랬는데 Dropbox 자체가 이거 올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런 개념만 좀 알고 계시면은 영리하게 사용하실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아, 좋은 방법이네. 음, 저런 방법이 있었구나.
이거를 제가 여기 링크 걸어주셨는데 블로그에도 좀 거긴 정리가 돼 있으니까 살펴보시면서.
예. 음.
네.